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마나슬루와 불랙스톰 시그마 두 가지가 최고 히트 상품이고 제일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산악회가 많이 움직이지를 못하고 하니까 판매량은 좀 저조한데, 그 와중에도 두 가지 제품은 판매량이 그래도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이 구매자들 댓글도 좀 좋게 평가가 되고 있고, 에, 신발 자체도 가격 대비 훌륭하니까 한번 보시고, 에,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블랙스톰, 마나슬루. 우선에 블랙스톰 시그마부터. 등산화는 항상 이렇게 두 켤레가 한 쌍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 있으며, 항상 예불끈이 한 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 제품이 마나슬루, 요 다크 브라운하고 다크 네이비가 있는데, 다크 브라운이 판매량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가고 다크 네이비가 이십, 삼십 퍼센트 간다고 보면 됩니다. 우선 태그부터 보면은 태그에는 고어텍스 태그이 이렇게 붙어 있고, 캠프라인 등산화는 릿지 엣지 창을 사용한다 하는 거 붙어 있고, 가격 태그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는 품질하고 가격하고 이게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가격 태그이 삼십팔만 오천 원에 기본 디씨 이십 분, 이십 퍼센트 캠프라인에서 적용하면 삼십만 팔천 원이 나옵니다. 이 제품은. 마나슬루의 특징은 끈풀림 방지 장치가 붙어 있는 거랑, 끈을 묶었을 때 여기 이중으로 붙어 있었어. 되게 효과적인데, 이 부분이 이렇게 제키을 때는 끈이 풀리질 않고 밖으로 하면은 끈이 미끄러져 갖고 조정이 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이렇게 제키면은 이렇게 되지만은 여기 안으로 눌리킨 상태에서는 끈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또 이 부분의 활용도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여기서 일반 등산화하고 다르게 연결되는 거는, 일반 등산화는 여기서 바로 그냥 여기로 가는데 여기서 X자로 되돌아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특징, 여기, 여기서 X자로 이렇게 바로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열로 되돌아가면 여기가 끈이 되기 야물게 묶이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요 사용 설명서도 보면 그렇게 나와 있고, 요것도 맹 마찬가지. 여기서 가서 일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X자로 요렇게 가면은 요 끈이 첫 번째 여기서 미끄럼이 한 번 방지되고 두 번째는 여기서 됩니다. 두 번 미끄럼 방지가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백 밀리미터, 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해서 팔백오 그램이 나갑니다. 무게는. 인솔 자체도 두툼하고 바닥은 다 릿지 엣지창이니까 캠프라인 등산화는 이건 뭐 바위에 쩍쩍 붙는다, 한국산에 강하다, 그런 산악인 입소문에 인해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판매 가격은 문자로 주시면 저희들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블랙스톰 시그마, 블랙스톰 애니스톰이라는 있는데 색깔만 다르고 애니스톰이 다크 브라운, 블랙스톰은 다크 그레이. 이거는 신발끈 묶는 방법 설명서가 있습니다. 신발을 구매하시면 항상 요 설명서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켤레가 가지런히 되어 있고 여불끈이 한 개가 있고 이렇게 답니다. 요것도 기본적인 고어텍스 택, 고어텍스 택 붙었고 여기에도 맨 고어텍스 간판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여기 맹 똑같습니다. 릿지 엣지창 맹 사용했고 다 똑같고, 가격은 태가가 삼십만 원에 캠프라인 기본 디씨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은 이십사만 원. 요 제품은 끈 풀림 방지 장치가 끈 미끄러짐이 한 번 되어 있습니다. 한 군데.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빠져나오면은 여기 풀리고 당기고 되는데, 이 안으로 톱니처럼 되어 있는 요 싹 들어가면은 거의 절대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요것도 지금 요거는 블랙스톰 시그마인데 여기 한 칠, 팔십 퍼센트 나가고 애니스톰 시그마가 이십, 삼십 퍼센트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 두 가지 마나슬루 다크 브라운하고 블랙스톰 시그마 두 가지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매출 분포가 제일 높고 고객 선호도가 제일 높은 제품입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여기서 조금씩은 변화가 있을 거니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